자, 다 찾으셨어요? 자, 고린도전서 10장 33절 그리고 11장 1절 말씀입니다. 33절 제가 읽고 1절은 다 함께 읽을게요. 나처럼 하십시오. 나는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모든 면에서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우리 11장 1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른 것처럼 여러분들도 나의 본을 따르십시오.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무슨 책이에요? 후. 그래서 누구냐? 손흥민이 누구냐? 손흥민에 대한 책. 류현진이 누구냐? 류현진에 관련된 책. 강수진이 누구냐? 김연아가 누구냐? 유재석이 누구냐? 문재인이 누구냐? 시진핑이 누구냐? 손석희가 누구냐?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어려움을 당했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담긴 책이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1등은 누구야? 1등. 가장 많이 팔린 사람. 많이 팔린 사람? 가장 많이 팔린 책. 아까 잠깐 보여줬는데. 1등! 유재석이요? 봤어요? 맞아요. 유재석. <laughs> 다산 어린이라는 이 출판사인가 봐요. 그래서 유재석 면이 제일 많이 팔렸대요. 메시는 축구선수죠. 김연아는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였고, 박지성도 축구선수였고, 우사인 볼트는 그 육상선수. 그리고 이순신. 우리 목사님 어렸을 때는 위인전 하면은 이순신 최고였어요. 이순신 세종대왕. 근데 요즘은 연예인들이 이렇게 앞에 있네요. 세종대왕 11위로 밀려났어. 아, 이순신 세종대왕. 이건 다 돈이 있는 사람들 때문에 돈이 없는 사람들인데. 여하튼! 자, 그런데 이렇게 이런 책들을 왜 우리가 왜 읽냐면은 존경하는 인물을 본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이 책을 읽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본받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가 이런 위인전들을 읽는 거죠. 자, 그래서 본받는다는 건 뭔 말이냐면은 여기 사진을 보면은 아빠가 책을 읽고 있으니까 책인지 잡지인지 모르겠지만 책을 읽고 있으니까 그 모습을 아들이 보고 또 아들도 뭘 읽고 있어요? 책을 읽고 있죠? 아빠를 보고 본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엄마가 이렇게 높은 굽 신으니까 우리 딸도 꼭 뭘 이렇게 신고 싶어 해요? 높은 굽을 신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은 부모를 본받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이가 부모를 본받다. 그래서 목사님 여러분들에게 본이라는 단어를 설명하려고 사진들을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본을 따르세요 이런 말도 하고요. 본을 보이세요. 그렇게 살면 안 되죠. 좀 모범, 본을 보이세요. 이렇게 이런 말도 하고요. 본보기로 이것을 해야 됩니다. 이런 본보기로 얘를 혼내야 되겠어. 그럼 다른 사람들이 무서워서 안 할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고 본받아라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을 따르다는 말은 이런 거예요. 뭐예요? 주인이 손가락을 딱 피니까 얘도 본받아서 손가락을 뿅 이렇게 피잖아요. 뿅 이렇게 피죠. <laughs> 동물들도 본받습니다. 그러니까 본받는다는 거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생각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따라한다는 거예요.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대로 따라하는 게 바로 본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무엇을 따른 것처럼? 본을 따른 것처럼. 그러니까 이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른 것처럼 예수님이 했던 것처럼 그대로 내가 따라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고린도 교회 사람들 여러분들도 나 바울이 한 행동과 생각을 그대로 따라서 해보세요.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의 본을 어떤 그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했냐면은 예수님은요, 나를 위해 좋은 것, 예수님을 위해 좋은 것을 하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남을 위해 좋은 것을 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남을 위해서 좋은 거 했어요? 예수님 뭐 했는데요? 예수님 뭐 했어요? 남을 위해서 좋은 거 뭐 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었잖아요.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가 남들이 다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의 그 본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나를 위해 좋은 것을 하지 않고 나를 위해 좋은 것을 구하지 않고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 상대방들, 남들을 위해 좋은 것을 구하는, 유익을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나의 모습을 본받아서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라고 바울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했냐면은 이제 성경 말씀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보세요. 고린도 교회는요, 이게 뭐 하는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는요, 이건 뭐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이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고린도에 있는 그 지역이에요. 여기서 뭐 했냐면은 우상축제를 했어요. 뭐 했다고요?
그때 우상축제가 굉장히 많이 열렸었나 봐요. 뭐 우리도 막 축제 같은 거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우상축제, 우상 파티 같은 걸 했어요. 근데 여기 이런 데 모여가지고 연극도 하고 여기 막 이상한 얼굴이 있죠? 잘 보이나 안 보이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상들을 세워가지고 우상들을 숭배하고 우상들한테 예배하는 그런 축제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 우상은 뭐였겠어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런 뭐 아폴로신, 뭐 아테네 여신, 뭐 이런 거겠죠? 뭐 제우스 신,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우상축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기 우상축제 가면 뭐가 많아요? 먹을 게 많아요. 너무 맛있는 게 많은 거예요. 이게 뭘까요? 고기 막 이런 거 너무 많고, 또 우상축제 가면은 놀거리가 너무 많아. 놀이기구 같은 것도 많고, 또 가면 뭐가 많아요? 막 춤도 춰요, 막 이렇게. 우리 에버랜드 가면은 퍼레이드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막 이렇게 춤추면서 하는 뭐 그런 것도 많고, 우상축제에 가면은 또 이런 연극도 보여요. 그 당시에는 영화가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 그 당시 넷플릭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당시 넷플릭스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 당시 영화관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축제에 가면은 재밌는 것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열심히 재밌게 신나게 놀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우상축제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너무나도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상축제에 참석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상축제에 참석하는 것 그 자체는 죄는 아니에요. 문제는 뭐였냐면은 그 우상축제에 참석해서 자연히 그 축제를 즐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상숭배를 하게 된 거였어요. 이게 문제였어요. 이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우상숭배를 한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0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우상숭배하면 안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상숭배를 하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구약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보면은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만 소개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분이 홍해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금송아지를 이렇게 세워놓고, 이게 바로 뭐예요? 우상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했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하자고 뭐 했어요? 맴매 맞은 이야기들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께 맴매 맞습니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나, 둘, 셋, 네 가지 이야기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5가지인가 4가지인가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상숭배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우상축제 참가해가지고 우상숭배 받은 사람들 계속 그렇게 하면요, 하나님이 맴매할 거예요. 구약 성경을 보세요. 맴매 맞은 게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상숭배하면 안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문화에 빠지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식으로 따지면 뭐예요? 세상 문화에 빠지지 마세요. 왜요? 이 세상 문화는요, 성경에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것들에 무조건 다 뭐예요? 반대해요. 또 성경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는 것들에 또 반대해서 하면 안 됩니다 라는 것도 찬성하고. 그러니까 성경과 반대되는 것들을 세상 문화에서 너무 많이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게 성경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상 문화예요. 자, 성경에서 뭘 가르치냐면은 여러분 뭐 하래요? 사랑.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사랑한다. 그러니까 너희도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을 막 가르쳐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많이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 사랑 깨달으려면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늘 동행해야 돼요. 예수님과 늘 가까워져야 돼요. 이것이 중요해요. 이것이 중요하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세상 문화에서는 에이 그게 뭐가 중요해. 예배드리는 게 뭐가 중요해. 내가 최고가 되는 게 중요해. 성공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무엇을 많이 버는 거? 돈을 많이 버는 게 가장 중요해. 성경에서는 이건 가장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웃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리고 또 뭐냐면은 그 사랑을 실천하게끔 하나님께서 뭐를 만드냐면은 이거 뭐 만드신 거예요? 가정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실제 한번 해보라고 뭐를 만드셨다고요? 가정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해서 그 가정에서 사랑하고 또 이 가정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뭐가 되었어요? 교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상에서는요, 요즘 어때요? 이게 뭐예요? 남자와 남자끼리 막 결혼하래요. 이 동성연애죠, 동성연애. 성경에서는 동성연애는 죄입니다 라고 분명히 말하는데 우리 세상에서는 그게 뭐가 죄예요? 이제 이거 받아들이죠? 이렇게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는 거 이제 빨리 이런 법, 결혼해도 괜찮다라는 법을 빨리 통과시켜 주세요. 요즘 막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반대대로만 할 거예요 라고 하는 게 세상 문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도요, 성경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세상 문화를 따라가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문화 따라가지 말고 우상 문화 따라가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성경 문화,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들을 따라가야 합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 보고 그렇게 좀 따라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바울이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세상 문화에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던 세상 문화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모습을 본받으세요 라는 게 바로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고린도 교회에 있었어요. 그 문제가 뭐냐면은 10장 15절에서 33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무슨 내용이냐면은 우상들에게 바쳤던 그 고기를 먹어도 될까 안 될까. 왜냐면은 우상에게 우상 축제했다고 그랬잖아요. 축제가 굉장히 크게 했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우상에게 바친 그 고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 고기들을 다 우상에게 바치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 다 시장으로 보낸 거예요. 시장으로. 그러면 우리 마켓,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뭐 그런 마트 가면은 뭐가 있어요? 고기 있잖아요. 그런 마트에다가 이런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를 여러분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음식 문제가 있었어요. 무슨 문제? 음식 문제. 이 아폴로 신전에서 우상에게 바쳤던 이 고기는 과연 먹어야 될까 안 먹어야 될까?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생각했었냐면은 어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거 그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있었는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요 먹지 마세요 라고 했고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요 먹어도 돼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먹어도 돼요. 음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요. 이렇게 의견이 서로 나뉜 거였어요. 근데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첫 번째 경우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이렇게 먹어도 돼. 뭐 우상에게 바친 거라고? 에이, 이게 우상은 신이 아니잖아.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잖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에 바친 거니까 이 음식은 아무것도 아닌 거니까 그냥 먹어도 되겠네? 그래가지고 자유롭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믿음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이 보고 저 사람 우상에게 바친 음식 먹네? 그리스도인도 여러 신을 섬기는 건 에이 뭐야, 나 그러면 예수님 안 믿을 거야. 이렇게 그러한 상황이 발생되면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발생되지 않고 그냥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음식으로 생각해서 감사함으로 먹으면 얼마든지 먹어도 된다. 이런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먹는 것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세요. 믿음 연약한 사람이 우상에게 바친 이 고기를 먹는 거 막 장면을 봤어요. 보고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의 믿음이 이렇게 넘어지는 거예요. 믿음을 막 붙잡고 있었는데 믿음이 붙잡고 있는 걸 넘어뜨려가지고 지금 믿음이 다 어떻게 됐어 지금? 팝콘들이, 믿음들이 다 날아갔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믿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 믿음 어디 있나? 믿음을 막 찾고 있죠. 그러니까 우상에게 바친 이 고기는요, 그냥 고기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 먹는다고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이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는 모습을 누군가 믿음 연약한 사람이 보고 믿음을 잃어버렸다. 우리 그건 유식한 말로 실족이라고 해요. 따라해보자. 실족. 자, 믿음의 실족. 믿음을 잃어버린 거잖아. 실족이라는 건 이렇게 홀라당 이렇게 막 넘어진 걸 실족이라고 그러거든요. 떨어져서 넘어지는 거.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는데 넘어져가지고 믿음이 없어졌어. 믿음을 잃어버렸어. 나의 어떤 행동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다면 그거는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 때문에 누군가 믿음이 실족하면은 그 사람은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더 낫다고 했냐면은 여기 맷돌이죠. 맷돌. 맷돌 가벼워 무거워요. 무거운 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게 훨씬 낫대요. 죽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믿음을 실족하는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 나 먹을 자유는 있지만 내가 그 사람을, 믿음 연약한 사람을 위해서 나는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바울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난 먹을 수 있지만 나의 유익 때문에 상대방의 믿음의 유익이 망가진다면은 차라리 나 안 먹겠습니다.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나 안 먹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한 거예요. 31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먹지 말고 상대방의 유익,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라는 그런 말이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런 말씀이죠. 나의 유익을 위해 예를 들어볼게요. 이것도 예를 들어볼게요. 이 반바지잖아요, 반바지. 이게 어떤 얘기냐면 미국에 어떤 목사님이 있었어요. 이 목사님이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목사님이었어요. 근데 그 지역은 너무나도 더워요. 우리나라도 너무 덥죠, 요즘? 너무나도 더워요. 그래가지고 그 나라는 너무나도 덥고 해변이에요, 해변. 그래서 사람들이 다 뭐 입고 다녀요? 수영복 입고 막 다니는 거야. 반바지 입고 다니고. 그래서 이 목사님이 너무 덥고 그러니까 주일날 설교할 때 반바지 입고 설교를 한 거예요.
여러분, 반바지 입고 설교하는 거 죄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반바지 입고 설교할 수 있죠. 그죠? 그런데 그 모습을 어떤 할머니 권사님이 딱 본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실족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주일날 반바지를 입고 설교를 할 수 있지? 하나님 괴로워요. 그래서 막 믿음을 잃어버리려고 해요. 그 소식을 이 목사님이 딱 듣고, 아, 그래요? 내가 설교할 때 반바지를 입고 할 수 있는 자유는 내게 있지만 저 할머니 권사님이 나의 이 행동 때문에 믿음을 잃게 된다면 나는 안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긴 바지 입고 더워도 막 짬 삘삘 흘리면서 막 설교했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또 있었고요. 믿음 연약한 사람, 나의 이 모습 때문에 믿음을 하는 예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나는 이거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죠. 또 이게 뭐예요? 예배 시간에 뭐 하는 걸까요? 뭐 하는 거예요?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거예요. worship 댄스 하는 거죠. 이게 왜, 이게 무슨 부분이야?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이 가사에 맞춰서 추는 거예요, 지금. 독수리 표현하려고. <laughs> 이게 아이돌 가수예요. 이 당시에는 아이돌 가수가 아니었는데 이 모습을 JYP 박진영이 보고 이렇게 데려갔나 봐요. 여하튼 이렇게 춤추는 예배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예배 시간에 이렇게 춤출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님 너무 기뻐하세요. 그런데 어떤 또 이번에 할아버지 장로님이 이 모습을 보고, 아니 어떻게 예배 시간에 저렇게 저런 춤을 출 수가 있어? 만약 클럽에서 추는 춤 같잖아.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할아버지 장로님 막 믿음의 시험이 들어. 그러면은 그 사실을 이 처자가 알게 됐어요. 이 처자가, 아, 그럼 나는 이런 춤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추지 않고 나는 내 자유를 가지고 이렇게 출 수 있어. 예배 시간에 하나님 너무 기뻐하세요. 그런데 나의 이 모습 때문에 믿음 연약한 사람이 시험을 받는다면 나는 하지 않겠어. 이러한 믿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요. 그죠? 아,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 이름을 하신데. 자, 그래서 이 말씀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살지 말고, 구하지 말고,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요? 남의 유익을 위해서 구하는 삶, 그러한 모습. 내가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런 나의 본을 좀 따라오세요 라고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가야 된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우상 문화를 따라갔잖아요. 그거 따라가지 말고 성경에서 말하는 거 그대로 지켜서 따라가세요라고 바울이 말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랑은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 나와 있어요. 사랑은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동부 어린이 여러분들이 세상 문화 따라가지 말고 우리 성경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상대방을 사랑할 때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생각해 볼 때 이 첫 번째, 두 번째 이거는요, 정말로 정말로 쉬운 걸까요? 어려운 걸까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떻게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면서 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지금 세상에서 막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데 어떻게 세상 문화 따라가지 않고 성경 가르침대로만 살 수 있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세요. 우리 힘으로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앞에 있는 우리 글씨 보고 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시작. 우리를 창조하시고 은혜 주시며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주님 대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 되게 해주세요. 세상 문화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중요하게, 성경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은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라고 했으니 하나님, 제가 나의 유익을 구하며 살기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랑 가득한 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복을 나눠주는 복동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